안녕하세요. 이슈킹왕짱입니다. 스타투표 기부 시스템은 팬들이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면서 동시에 선행을 실천할 수 있는 독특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팬들이 앱을 통해 투표를 하며 백만 표당 십만 원의 기부금이 적립됩니다. 이렇게 모인 기부금은 소아암 등 난치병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의 치료비로 사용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월에 가장 많은 기부금을 전달하며 소아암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선사한 가수들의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스타들이 팬들의 사랑을 힘입어 기부금을 모아 선한 영향력을 발휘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유월의 기부왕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들의 훈훈한 이야기들을 소개합니다. 기부를 통해 감동을 전한 스타들의 선행을 함께 확인해 볼까요? 구 위는 가수 김중연이다. 최근 김중연은 활발한 기부활동을 통해 팬들과 함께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있다. 아이돌 주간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에서는 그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깜짝 서포트 이벤트를 진행 중이다. 이 이벤트는 팬들이 기부하는 무지개별로 축하 광고를 여러 장소에 게시하는 글로벌 팬싱 프로젝트로 별 이만 개 이상 모이면 축하 광고가 진행된다. 김중연은 불타는 트롯맨 탑 칠 멤버들과 함께 지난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방문해 팬들의 이름으로 일억 원을 기부했다. 이는 의학 연구 발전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며 이날 기부금 전달식에는 연세대학교 이윤직 의과대 학장 이비인후과 김창훈 주임교수, 강훈철 교무부 학장과 불타는 트롯맨 손태진, 박민수, 박설아 대표가 참석해 따뜻한 마음을 나누었다. 이은직 의과대학 학장은 의미 있는 의학 연구에 기부금이 바로 쓸 수 있도록 하겠다고 전하며 김중연과 탑칠의 기부를 높이 평가했다. 팔 위는 가수 안성훈이다. 안성훈과 그의 팬클럽 후니애니가 최근 선한 영향력을 펼치며 다양한 기부 활동을 진행하고 있다. 후니애니의 팬카페는 안성훈의 생일을 기념하여 기부를 실천해 감동을 주고 있다. 후니애니는 안성훈의 생일을 맞아 그의 모교인 문천고등학교에 삼백이십만 원의 장학금을 기부했다. 충청지부도 그의 생일을 기념하며 남사중학교에 이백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다. 서울지부는 희망브릿지 전국재해구호협회를 통해 소외계층을 위한 난방 지원, 기부금 칠백만 원을 기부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눴다. 더불어 후니애니는 안성훈의 생일과 강원도 홍보대사 위촉을 기념하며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연말 불우이웃돕기 성금 천만 원을 기부했다. 안성훈은 티비조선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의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서 진을 차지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현재 미스터트롯이 탑 칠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하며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팬들은 안성훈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노래에 감동하여 그를 아끼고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기부활동에 동참하고 있다. 안성훈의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따뜻한 인성과 사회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력 때문이다. 팬클럽 후니애니는 이러한 안성훈의 가치관을 함께 실천하며 사회에 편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다. 칠 위는 가수 박지현이다. 박지현이 최근 다양한 기부 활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한국소아암재단에 따르면 박지현은 선한한 스타 일월 가왕전에서 획득한 상금 오십만 원을 소아암 및 백혈병 환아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 이는 그가 데뷔 이후 꾸준히 이어온 기부활동의 일환으로 선한 스타 플랫폼을 통해 누적 기부 금액이 무려 칠백삼십삼만 원에 달한다. 선한 스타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플랫폼 서비스로 팬들이 가수의 영상과 노래를 보며 미션을 통해 응원하고 순위에 따라 상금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운영된다. 박지현은 매월 빠짐없이 기부를 실천하며 스타의 선한 영향력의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했다. 박지현의 기부금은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병 진단을 받은 환아를 위한 수술비, 병원 치료비, 이식비, 희귀의약품 구입비, 병원 보조기구 지원 등에 사용될 예정이다. 한국소아암재단의 홍승윤 이사는 아이들을 위해 따뜻한 나눔을 해줘 감사하다며 그의 꾸준한 기부활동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육 위는 가수 손태진이다. 손태진 불타는 트롯맨의 스타 최근 다양한 기부활동으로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손태진은 저소득층 이웃들을 위해 네이버의 비영리 재단법인 해피빈에 일억 원을 기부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르신들을 지원하는 데 앞장섰다. 이 기부금은 의료생계, 주거환경 개선뿐만 아니라 정서적 지원을 위한 문화예술 분야에도 활용될 예정이다. 네이버 해피빈 측은 손태진의 기부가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감사를 표했다. 또한 손태진의 공식 팬카페 손샤인은 그의 불타는 트롯맨 우승 일 주년을 기념하여 청각장애인을 지원하는 사단법인 사랑이 달팽이에 천칠백삼십구만 이천 원을 기부했다. 팬카페 회원들은 청각장애인들이 세상의 아름다운 소리와 소중한 가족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에서 자발적으로 기부금을 모았다. 오 위는 가수 영탁이다. 영탁은 최근 일 년의 기부 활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많은 사람들의 귀감이 되고 있다. 영탁은 지난 십삼 일 자신의 생일을 맞아 공식 팬덤 영탁 엠블루스의 이름으로 총 일억 원을 기부했다. 이 기부금 중 오천만 원은 전국 천사무료 급식소에 전달되었고 나머지 오천만 원은 탑골공원 원각사 노인 무료급식소에 기부되었다. 이 기부금은 독거노인들을 위한 무료급식 제공, 사랑의 도시락 배달, 고독사 예방을 위한 우유 배달 등 소외계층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다. 영탁의 팬모임인 산타클로스 또한 설 명절을 홀로 보내실 어르신들을 위해 떡국 천이백 개를 케이비에스 강태원 복지재단에 기부했다. 산타클로스는 회원들이 매달 일정한 금액을 후원하며 아티스트의 기념일과 행보에 맞춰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
특히 이번 기부는 이천이십이 년 전복죽 기부 이후 두 번째로 케이비에스 강태원복 지재단과의 인연을 이어간 것으로 지역의 어르신들께 따뜻한 명절을 선사했다. 이외에도 영탁의 팬덤 영탁 엠블루스는 코레일 탑승 인증 이벤트를 통해 이백만 원을 모아 한국장애인재단에 기부했다. 사 위는 가수 정동원이다. 한국소아암재단에 따르면 정동원은 선한스타 오월 가왕전 상금 칠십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아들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정동원의 이름으로 기부한 가왕전 상금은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아들의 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정동원이 그동안 선한스타를 통해 기부한 금액은 총 사천팔십만 원에 달합니다. 정동원은 무대와 스크린을 넘나들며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최근에는 제이디로 트로트 가수와는 다른 색다른 매력을 선보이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에는 신곡 에러 사백오 호를 발매했습니다. 이번 신곡은 에이아이 돌 제이디이 경험해보지 못한 첫사랑이라는 감정을 위험신호로 인식해 오류가 나는 에피소드를 신선하고 코믹하게 풀어냈습니다. 또한 청각장애인을 지원하는 사단법인 사랑이 달팽이는 가수 정동원 팬클럽 우주총동원 회원들이 청각장애인 지원을 위해 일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삼 위는 가수 이찬원이다. 최근 이찬원은 다양한 선행활동으로 많은 사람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 그는 선한스타를 통해 지난달 가왕전 상금 오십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아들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 선한스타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플랫폼 서비스로 엠넷 가왕전에 참여한 가수의 영상 및 노래를 보며 미션 등을 통해 응원을 하고 순위에 따라 상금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운영된다. 이찬원이 선한스타를 통해 누적 기부한 금액은 오천백칠십오만 원에 달한다. 이찬원의 기부금은 한국소아암재단을 통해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아들의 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이다. 한국소아암재단은 만 십구 세 이하의 소아암 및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을 진단받은 만 이십오 세 이하의 환아를 대상으로 최소 오백만 원에서 최대 삼천만 원까지 수술비 및 병원 치료비, 이식비, 희귀약품 구입비 등을 지원하고 있다. 이에 대해 한국소아암재단의 홍승윤 이사는 봄을 맞아 푸른 새싹과 같은 아이들을 도와줘 감사함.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한다 고 전했다. 이찬원의 팬클럽 찬스 또한 주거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해 선행에 나섰다. 팬클럽은 희망조약돌에 오십만 원을 기부하여 쪽방촌의 주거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여름 물품 지원에 사용될 예정이다. 팬클럽 관계자는 곧 다가오는 무더위에 주거 취약계층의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란다며 기부 배경을 밝혔다. 희망조약돌의 이재원 사무총장 역시 이찬원 팬클럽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받아 쪽방촌 어르신들이 이번 여름을 잘 이겨내실 수 있도록 더욱 신경 쓰겠다 고 약속했다. 이 위는 가수 황영웅이다. 황영웅이 최근 다양한 선행활동을 통해 선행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꾸준한 기부를 통해 소아암 어린이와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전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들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유월 십팔일 종료된 스타투표 리매치 뉴시즌 육에서 황영웅은 여섯 번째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우승 상금 오백팔십만 원 전액을 소아암 어린이에게 기부했다. 그는 최종 우승을 차지했으며 이번 우승으로 총 사천이백만 원을 소아암 어린이에게 기부하게 되었다. 이러한 끊임없는 선행은 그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며 팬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스타 투표 리매치 뉴시즌 파이브에서도 황영웅은 우승하며 상금 칠백십만 원 전액을 소아암 어린이에게 기부했다. 이로써 그는 오관왕이라는 업적을 달성했으며 총 삼천육백이십만 원을 기부하게 되었다. 그의 선행은 단순한 기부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사례가 되었다. 황영웅의 선행은 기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도 이어지고 있다. 일 위는 가수 임영웅이다. 최근 가수 임영웅의 기부활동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랭킹파이에 따르면 임영웅의 트렌드 지수는 현재 삼만 오천오백이십사 포인트로 전일 대비 하락했지만 그의 팬클럽인 영웅시대의 선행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의 생일인 유월 십육일을 기록 기념하여 다양한 기부활동을 펼쳤습니다. 서울 은평구 영웅시대 서부은평방은 지난 십오일 육백십육만 원의 성금을 전달했으며 이 성금은 불우한 가족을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팬클럽 측은 회원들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성금이 이웃들에게 전달될 수 있어 기쁘다며 지속적인 나눔을 약속했습니다. 인천 응화포스트로 피에스 사랑방도 사랑의 열매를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육백십육만 원을 기부하며 나눔 리더스 클럽에 가입했습니다. 경남 창원의 임영웅, 영웅시대 창원 경남사랑방은 이백사십만 원을 위탁하며 사 년간 누적 기부액이 천이백일만 원에 달합니다. 부산 스터디하우스는 천만 원을 기부하며 정기 후원과 나눔 봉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전국 각지의 팬클럽들이 임영웅의 생일을 기념하여 기부릴레이를 이어갔습니다. 임영웅 본인도 어버이날을 맞아 팬클럽 영웅시대 이름으로 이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 기부금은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임영웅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꾸준히 사랑의 열매의 기부를 이어오고 있으며 누적 기부액은 구억 원에 이릅니다. 그는 또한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시의 산불 피해자, 집중호우 피해자 등을 위해 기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그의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의 따뜻한 마음과 나눔 정신 때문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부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그들의 자발적인 기부 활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